코가 늙으면 나타나는 특징적인 증상이 있습니다. 바로 노인성 코질환입니다. 코의 피부는 호흡기 점막으로 코 점막도 늙으면 쭈글쭈글해지고 건조해지면서 말라 비틀어집니다. 평균 수명의 증가로 기대수명 백 세 시대에 나이가 들수록 코가 점점 더 건조해져서 숨 쉴 때마다 코가 따갑고 쓰리고 아프고 맵고 시린 등 숨 쉴 때마다 고통스러운 증상으로 고생하지 않으려면 코를 최대한 늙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? 제가 제시하는 가장 중요한 관리법은 어릴 때부터 평생 동안 감기약을 많이 먹지 않는다 입니다. 한 알만 먹어도 정말 콧물이 바싹 마르고 침이 마르고 입안이 건조해지는 코 감기약을 많이 먹지 않아야 나이 들면 생기는 코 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